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루 세네 시간 일하는 공공근로 어떤 종류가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공공근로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이지만까지 써낼 수 있으니 영상 보시면서 이 일은 나한테 맞겠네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제가 했던 일입니다. 저는 집 근처 전망대에서 시설 안내 일을 했습니다. 도서관, 체육관 같은 공공장소에서 안내 일을 하는 분들도 비슷한 일을 하게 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문객들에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인사를 하고 몇 명이나 방문했는지 발을 정자로 체크했습니다. 퇴근할 때 아래층에 계신 공무원분께 방문자 수를 말씀드리고 퇴근했습니다. 두 번째, 여름엔 에어컨, 겨울엔 히터를 켜서 적정 온도를 맞췄습니다. 마감조일 때는 조명과 공기청정기를 다 끄고 퇴근했습니다. 세 번째, 방문객들이 떠나면 자리 정돈을 하고 일주일에 두 번 화분에 물을 줬습니다. 네 번째, 컴퓨터로 유튜브 음악을 켰습니다. 이건 제가 근무했던 곳만 해당하는 것 같고 기본적으로 공공근로는 어려운 일은 안 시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근무했던 곳은 시설 안내가 오전 두 명, 오후 두 명이 있었고 환경정비 한 명이 있었습니다. 환경정비는 바닥을 쓸고 닦고 휴지통을 비우고 날을 잡아 화장실 청소를 했습니다. 시설 안내와 환경정비 모두 일이 없을 땐 자기 시간을 가지기도 했지만 기본적으로 환경정비 근로자분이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부터 공공근로 또 어떤 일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크게 실내와 실외에서 하는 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서비스 지원, 사무보조, 환경미화가 있고 실외는 환경정비, 감시원, 배달 등이 있습니다. 쭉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걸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서비스 지원입니다. 도서관, 동사무소, 복지관 등에서 근무합니다. 도서관은 책을 책장에 정리할 수 있는 약간의 체력과 대출 반납 시에 컴퓨터를 살짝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복지관이나 보호센터의 경우 요리를 못해도 음식 조리를 할 줄 아는 사람, 어르신들을 돌봐야 하는 경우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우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외국인 주민 자녀를 돌보거나 보건소 진료 접수를 받는 일, 공무원분과 함께 일하며 컴퓨터로 전산 입력을 하는 일도 있습니다. 공공근로가 면접을 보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사람 응대를 친절하게 해야 합니다. 간혹 전화 업무가 맞지 않는 분들도 있는데 근무 내용을 정확히 읽어보고 전화 업무가 없는 일로 지원하시면 됩니다. 이제 야외에서 하는 일입니다. 첫 번째, 환경정비입니다. 동네의 산책로, 하천, 산 등을 다니며 쓰레기 줍기, 잡초 제거 등의 일을 합니다. 두 번째도 비슷하지만 야간 환경지킴이입니다. 쓰레기 무단 투기를 감시하고 쓰레기 줍기도 같이 합니다. 세 번째, 운전면허 있는 분들이 할 수 있는 배달 업무입니다. 이엠 발효액, 기부 물품 등을 운반하는 일이 있습니다. 또 요즘 공공근로에서 청년층도 따로 뽑고 있으니 오랫동안 일 경험을 하지 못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추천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청년층만 모집하는 일도 기본적인 컴퓨터 사용만 할 줄 알면 됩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인천 남동구와 남양주시의 공공근로 목록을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합니다. 십팔 세부터 팔십 세까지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공공근로 동사무소에 가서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